네, 이번에는 꽃사과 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장미과 장미속 소속의 해당화라는 나무가 따로 있지만 중국에서는 장미과 사과나무 속의 나무를 해당화라고 부르며 서부해당, 수사해당, 운난해당, 호록해당 등 10가지 종류의 해당화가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 비슷하지만 약간씩 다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들을 대부분 꽃사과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꽃사과는 모양이 매우 다양하여 학자들 사이에서 그 분류학적 위치를 두고 의견이 분분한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꽃사과는 봄이면 나무 전체를 뒤덮을 정도로 많은 꽃을 피웁니다. 꽃 빛깔은 진분홍색이 대부분이지만 흰색, 연분홍색, 붉은색 등이 있고 겹꽃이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꽃 빛깔은 대부분 진분홍색이 많은데 우리가 흔히 보는 것도 우리 특히 공원 같은 데 보면 붉은색, 진분홍색이 많죠. 그 외에도 흰색이나 연분홍색이 있다고 합니다. 겹꽃이 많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고 합니다. 가을이면 새알 굵기 정도의 빨간 열매가 조롱조롱 달리는데 보통 지름이 1, 2cm 정도의 작은 사과 모양이지만 이보다 훨씬 굵은 것도 있습니다.
지금 이 땅에 떨어진 그 열매인데요. 이거 많이 떨어져 있죠. 굉장히 많이 땅에 떨어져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꽃사과와 비슷한 종류로 수사해당화와 서부해당화가 있는데 수사해당화는 2에서 5cm 정도의 실처럼 긴 꽃자루 끝에 은은한 연분홍색 꽃을 드리운다 하여 수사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서부해당화는 꽃봉오리는 붉은 빛이지만 꽃이 완전히 피면 연분홍빛을 띠며 열매는 꽃사과보다 작습니다. 당나라 현종이 봄정치를 즐기기 위해 양귀비를 불렀을 때 양귀비가 술에 취한 얼굴로 나왔습니다. 현종이 아직 술에 취해 있느냐고 묻자 양귀비가 대답하기를
해당 미수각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즉 잠이 덜 깬 해당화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해당화란 장미과 장미 속의 우리나라 해당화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고 중국에서 말하는 장미과 사과나무 속의 해당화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꽃사과를 의미하는 거죠.
예, 꽃사과 꽃을, 그러니까 이게 아까 붉은색, 분홍색을 띈다 했는데 술을 한 잔 해가지고 이제 얼굴색이 약간 붉은 홍조를 띈다, 이런 뜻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색, 예, 진분홍색. 예, 그래서 미니 사과처럼 나무에 지금 조롱조롱 많이 달려 있어서 금방 눈에 잘 띄네요. 꽃사과 나무였습니다.